안녕하세요. 무빙 트럭커 리입니다. 지금 어, 오늘은 몇 시, 며칠이야? 오늘은 칠월 일일 목요일입니다. 아침 여섯 시 반이고요. 조금 아까 여섯 시에 일어나서 그 가서 세수하고요. 머리 뒤에 뻗친 것 좀 물로 누르고 왔어요. 머리가 짧으니까 뭐 그냥 물만 싹 묻혀도 금방 마르고 좋습니다. 아, 제가 제 트럭 안에 잠깐 보여드릴게요. 요, 여기 운전석은 많이 보셨잖아요. 이제 제가 갈 준비를 해야 되는데 얼굴에 지금 로션을 좀 발랐습니다. 제가 잠자는 뒤에 침실을 보여드릴게요. 침실? 똑같은 뭐 작은 트럭 안에서. 자, 뒤로 갑니다. 아, 저기가 제가 지금 자고 있는 침실이에요. 지금 보면은 뭐 위에가 엉망진창이네요. 저 그린백은 저 이제 세탁물 담는 백이고요. 전에 우리가 제가 우리가 운영했던 세탁소에서 쓰던 백인데 아직 많이 남아서 제가 쓰고 있습니다. 저 위에는 뭐 먹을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고요. 저기 셔츠 제가 이렇게 접어서 대충 해놨습니다. 저기 비계, 제 비계고요. 베개. 어, 저기 저 와이프하고 저하고 찍은 사진이 있네요. 라스베가스에 무슨 저 이글 무슨 뭐 어쩌고 저쩌고. 아, 그리고 저기 인형이 보이죠? 자, 저 보여드릴게요. 저 인형은 이게 우리 어머니가 만드신 거예요. 우리 어머니가 이렇게 남자하고 여자하고 순수 직접 뜨신 겁니다. 이렇게. 아, 이거 정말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집에 막 잔뜩 있어요. 집에 잔뜩 있는데 매일 이런 거 만드시더라고요. 제가 요거는 제 트럭에다가 가지고 다닙니다. 너무 귀여워서 요번에 나올 때 가지고 나왔어요. 그래서 애들이 여기, 여기에 뒤에서 잘 있어. 응. 싸우지 말고, 응? 서로 싸우면 안 돼. 자, 이렇게 있고요. 제가 이제 또 아침에 일어나서 하는 게 우리 장모님이 보내주신 홍삼, 홍삼입니다. 홍삼. 요걸 마셔요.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지금 벌써 두 달째 먹고 있는데요. 아직도 많이 남아있습니다. 오, 이거 열었다 닫으니까 김치 냄새가 확 나네요. 어머니 고맙습니다. 잘 마시고요. 열심히 일하고 있어요. 이거 마시면 진짜 하루가 힘이 팍팍 납니다. 자, 여기가 제가 자는 침, 침대고요. 여기, 여기 옷장, 옷장. 카메라를 들어야지 보이겠네요. 요 밑에 냉장고, 냉장, 옷장, 냉장고. 여기 microwave도 있고, 제가 위로 올려야 되겠네요. 이쪽인가? 네, 여기 microwave 있고요. 밑으로 가면 여기도, 여기 또 사물함이 있어요. 사물함. 여기에, 여기에 사물함인데요. 여기다가는 제가 뭐 햇반 뭐 이런 거 다 집어넣고 있습니다. 햇반도 있고. 아, 제가 지금 아침에 바쁘니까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제가 이제 옷 좀 갈아입어야겠어요. 오늘은 손님 집으로 가야 돼서 그 유니폼으로 갈아입어야 됩니다. 이제 pre-trip 시간이 다 끝났고요. 이제 손님 집으로 가도 됩니다. 출발입니다. 출발! 오늘도 열심히 일하러 가보자고요. 칠십 번 웨스트로 갈 거고요. 손님 집까지는 지금부터 오십 마일 남았습니다. 오십 마일이요. 이제 그 주택가로 들어왔습니다. 고속도로에서 나와서요. 아, 이제 여기 콜로라도의 주택가 도로를 보시겠습니다. 여기 좀 넓은 도로고요. 일 마일만 가면 조금 더 좁은 도로로 들어갈 것 같아요.
이 동네 참 멋있죠? 로키 산맥이 쫙 보여요. 산이. 자, 이제 다 왔습니다. 여기 오른쪽 들어갈 거고요. 주택단지 안으로.
우회전입니다. 그 다음에 좌회전입니다.
뒤에 차가 안 오기 때문에 완전히 속력을 줄여도 돼요. 또 차가 나오고 있네요. You can go. Go ahead, go ahead. 어, 안 간대요. 괜찮은데. 빠꾸 안 해줘도 되는데. 이렇게. Thank you.
좌회전입니다.
오, 뒷바퀴가 달라 그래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좌회전입니다. 들어가서 돌려서 나올 때가 있을, 있으려나? 예, 일단 들어가 보자고요.
사분의 일 마일 앞에서 좌회전입니다.
일단 앞으로 들어가야겠어요. 여기 표지판에 dead end라고 써 있는 데는 길이 막다른 길이라는 뜻이죠. 어, 문이 열려 있습니다. 근데 일하는 친구들은 아직 안 온 것 같아요.
도착했습니다.
예, 비엠더블유만 없으면 차 대기가 참 좋은데. 네, 이렇게 보시다시피 어제 던져버린 담요들이 이렇게 잔뜩 있습니다. 이거 다 정리해야 되고요. 지금 이제 일을 시작해서 여기 지금 짐 내리고 있습니다. 일하는 친구들 세 명이 와서 짐을 내리고 있어요. 자, 열심히 일을 해보자고요.
네, 이제 일이 모두 다 마쳤습니다. 일을 열한 시 삼십구 분이네요. 예, 이제 일을 다 마쳤고요. 제가 어떻게 트럭을 세웠는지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이렇게 서클이잖아요, 서클. 그래서 제가 한 바퀴 삥 돌아서 차를 앞으로 뺀 다음에 이렇게 구십 도로 꺾어가지고 차를 customer 집에 가깝게 댄 겁니다. 이렇게 해야 돼요. 가까워지려면 옆, 옆, 옆문이. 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십, 이십사, 육십삼, 이십사, 육십삼 트레일러는 이제 이렇게 뒤에도 다 정리됐고요. 이 트레일러를 콜로라도 스프링스로 갖다 주면 됩니다. 여기서 한 시간 반 정도 걸릴 것 같아요. 네, 이제 손님하고 paperwork만 하면 나갈 수 있습니다. 예. 네, 이제 서류도 다 paperwork도 끝났고요.
북쪽 방향입니다.
이제 콜로라도 스프링스로 가면 됩니다. 조심해야 돼요. 뒷공무니가 어디를 칠 수가 있어서. 네, 이제 주택단지에서 나가서 콜로라도 스프링스로 갑니다. 오십오 마일 남았네요. 한 시 반에 도착하네요. 네, 이제 콜로라도 스프링스가 점점 가까워지고 있어요. 거의 다 왔는데요. 오른쪽에 파이크스 픽도 보이는데 구름에 가려져 있네요, 오늘은. 파이크스 픽에 있는 눈은 다 녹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 오른쪽에, 지금 오른쪽에는 여기 미국의 공군사관학교일 거예요. 공군사관학교. Air Force Academy. 저 부대에도 들어가서 이삿짐 날라본 적이 있는데요. 공군사관학교라고 할 겁니다. 조금 더 가면 콜로라도 스프링스로 city limit 안으로 들어갈 거예요. 오래간만에 콜로라도 스프링스 왔네요. 올해는 처음 온 거니까요. 여기 저 간판 보이시죠? 콜로라도 스프링스 올림픽 시티 유에스에이.
파이크스 픽은 완전히 지금 구름에 가려져서 안 보이네요. 이제 여기 앞으로 정면으로 보일 겁니다. 지금 저 앞에 지금 구름이 많이 껴서 가려져서 정상이 안 보이네요. 눈이 아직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요. 네, 이제 이 트레일러를 새로 달았는데요. 이제 그 제가 내려놓은 트레일러에서 이사칠이에서 물건을 좀 옮겨 실어야 됩니다. 아, 그 여기 어떤 화물차 녀석이 제가 안 비킨다고 막 지랄을 하네요. 참. 그래서 까부지 마라 그랬어요. 그, 그 참, 참지를 못하고 그거를 못 참고 그냥. 에이, 참. 옮길 게 좀 꽤 돼가지고.
닫았고요. 요거 열쇠를 놔주고 가야 되거든요. 이거 열쇠는 제 건데 이 자물통 열쇠를 놔두고 가야 됩니다. 제가 어디다 놔두는지는 비밀이에요. 오케이. 그리고 비밀입니다. 자, 이제 이 트레일러하고는 바이바이. 이제 트럭을 가지고 저는 출발입니다. 그, 제가 지금 생각을 바꿨어요. 여기 그냥 파일럿에 가서 오늘 하루를 마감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길이 너무 많이 막혀서 지금 올라가면 시간을 너무 많이 버리기 때문에 지금 아예 리셋을 해가지고 열 시간 리셋을 해서 열 시간 리셋이든 일곱 시간 리셋 하든 해서 이따가 길 안 막히는 시간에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가면 너무 wasting time 많이 해요. 그래서 여기 파일럿에 지금 일찍 가서 차 댈 수 있을 때 차 대고 밤에 새벽에 일찍 출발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콜로라도 스프링스 조금 외곽 지역에 있는 파일럿입니다. 제 트럭은 저기 있고요. 저는 지금 샤워하러 가고 있어요. 그리고 내일까지 안 가도 되기로 됐어요. 그 유타에서는 받아줄 창고가 없어서 이제 아이다호로 갔습니다. 아이다호. 조금 더 올라가서 아이다호까지 가면 돼요. 일요, 아, 토요일 날 아침까지. 토요일 날 아침에 가서 짐 내리고 저는 이제 그 다음에 가면 됩니다. 여기는 콜로라도 스프링스에 있는 파일럿입니다. 파일럿. 샤워 티켓을 받았어요. 영수증이 이게 다 됐다는 뜻이에요. 빨간색 나오면 paper 갈아야 되는데 십오 불입니다. 오, tax까지 십오 불 삼십팔 전이에요. 이야, Love's 가면 공짜인데 파일럿에선 돈 내야 돼요. 파일럿 여기는 깨끗해서 좋아요. 저 이따 먹을 거 보여드릴게요. Yeah, looks good. Yeah, yummy, yummy.
Like, I'll take the pan.
Yeah, I wanna eat. Yeah, I'm hungry.
That'd be good with hamburger, huh?
Yeah. Just hamburger? <laughs> uh, I get it later after the shower. Yeah. 오, 파일럿. 여기 파일럿입니다. 파일럿, 파일럿. 깨끗하죠? 여기 커피 station. 이거는 이렇게 커피 받는 것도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제가 지금 파일럿에서 사온 음식이에요. 어때요? 맛있어 보이세요? <laughs> 저는 요게 맛있더라고요. Meatloaf 요거. 요거요. 요건 wing인데요. 하나는 spicy, 밑에 spicy 세 개 하고 요거는 smoke wing이래요. Smoke, smoke 들어간 건가 봐요. 이거 브로콜리. 어, 그 이런 친구가 많이 주더라고요. 예. 이게 오늘 제가 먹을 저녁입니다. 아, 배고프네요. 잘 먹겠습니다. <laughs> 맛있어 보여요.